예, 오늘 비즈니스 아침 단상으로 먼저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할, 할 텐데요. 오늘 비즈니스 아침 단상은 스폰서 입장에서 어떤 파트너가 최고의 파트너일까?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이 비즈니스 아침 단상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스폰서 입장에서 어떤 파트너가 최고의 파트너일까요? 예, 여러 가지 의견들도 있겠지만 어, 제가 생각하는 어떤 최고의 파트너는 그 스폰서에게 뭔가 도전을 주는 그런 파트너가 최고의 파트너가 아닌가. 파트너가 도전을 주면요, 스폰서가 더 성장을 해요. 성장을 하고, 근데 도전이 아니라 매일 뭐 어떤 걱정과 어떤 이렇게 좀 그 걱정을 끼치는 그 파트너가 되면 안 되겠죠. 좀 스폰서에게 좀 도전을 줘서 이런 부분이 있어요. 스폰서가 성장하는 거 사실 파트너 때문에 성장합니다. 어떤 파트너? 예, 도전을 주는 파트너들 때문에 성장하는 건데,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다 아시겠지만은 요 사진 보시면 저희가 이 피엠에 대해서 이 사업성을 할 때 또 스프링노트라든가 그런 부분 많이 이제 언급되고 있는 그런 사진인데요. 이 사진은 어떤 사진이죠? 보신 것처럼 예, 소르그 회장님이잖아요. 직접 이렇게 만나서 제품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또 저희 피엠 제품을 애용하고 있는 그런 분인데, 이분이 어떤 분이면 어, 보면은 일 번에서 어, 일 번에 이제 그 일 번은 지금도 그 입헌 군주제죠. 그러니까 아, 입헌 군주제는 아니죠. 입헌 군주제인가? 그건 아니죠. 어, 입헌 군주제 아니라 천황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. 아직까지. 우리나라는 지금 뭐 왕은 없잖아요. 근데 일 번은 천황이라는 존재가 지금도 어, 있는데, 그 일본인들 사이에서는 천황에 대해서 무시할 수 없는, 지금 현대사회라고 하지만 그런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이분이, 이분이 지금 우리가 이제 이 피엠에 대해 얘기할 때 피엠 일 번의 이 천황과 즉 황족도 먹고 있다. 이런 얘기를 저희가 이제 고객에게 미팅할 때 많이 언급을 해왔던 부분인데, 어, 저도 많이 얘기했거든요. 아, 일본의 이 황족, 어? 즉, 어? 즉, 어? 이 분도 지금 먹고 있다, 먹고 있다 라면서 얘기를 했었는데, 이분에 대해서 솔직히 어, 자세히 몰라요. 솔직히 얘기해서. 천황에 대해서도 사실 뭐 제대로 아시는 분 있습니까? 뭐, 뭐 이웃 나라지만 천황의 어떤 그 가족, 친척들 중에 한 분인데, 뭐 저희가 항상 얘기할 때 천황가의 어떤 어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, 이제 어떤 파트너가 어, 어, 파트너가 저에게 질문을 한 거예요.
이분의 이름이 어떻게 되냐고 이렇게 얘기하면 미국에 있는 파트너가 저한테 질문을 한 거예요. 제가 한 일 년 구 개월 정도 지금 PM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그냥 심도 있게 생각해 본 적 없거든요. 그냥 일본 천안가의 어른도 지금 피엠 제품을 먹고 있다라고 했는데 그분에 대해서 이름이 뭐냐 그 질문에 대해서 어, 저에게 모르는 거잖아요. 제 스폰서가, 파트너가 도전해주면 파트, 스폰서가 성장한다라는 게 그런 내가 답변할 수 없는 것들을 얘기하면 어, 어떻게 해요, 스폰서는? 아, 그런 거 뭐 중요하지 않아. 이렇게 <laughs> 얘기하는 분도 있어요. 근데 저는 그게 아니라 저도 생각해 보니까 일 년 구, 일 년 구 개월 동안 사업하면서 한 번도 그거에 대해서 이분에 대해서 요 지금 천안가의 어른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알아보지 못했구나. 제가 그 얘기 듣고 바로 알아봤죠. 도전을 받았으니까. 그래서 알아봤더니 이, 이분의, 이분의 이름이 어, 후시미, 후시미 히로아키라는 분이에요. 후시미 히로아키. 찾아보니까 이분이 젊은, 젊을 때 그 후시미 히로아키라는 분이 젊었을 때 모습인데 이분이 어, 천구백오십 년대에, 오십 년대 저희 육이오가 있던, 그러니까 전쟁 통이었잖아요. 이때 아메리카, 그러니까 아메리카 켄터키, 그러니까 켄터키주 있잖아요. 켄터키, 미국의 켄터키주에서 유학을 했던, 어, 이런 사람이더라고요. 그리고 뭐 보면은 뭐 회사에 일도 했어요. 이분이 지금 후시미 히로아키, 요번 기회에 이분 이름도 이왕이면 저희가 뭐 피엠의 사업장을 할 때도 일본 천안가의 어른인 후시미 히로아키라는 이분도 우리 PM 제품을 먹고 있다. <laughs> 이런 얘기를 어? 할 수 있잖아요. 이분이 굉장히 알, 이렇게 알고 체크해 보니까 어, 진짜 어, 굉장히 좀 멋진 분인 것 같더라고요. 나이가 구십이에요, 구십. 깜짝 놀랐어요, 솔직히 얘기해서. 혹시 지금도 생존해 계시겠죠? 정확히 좀 파악을 아직 안 해봐서. 근데 어쨌든 이분이 좀 일본에서는 나름 어, 어떤 그런 그 천황가에서 그런 황족을 포기하고 어떤 그런 삶을 살았던 분인 것 같아요. 자유, 자유란 무엇인가에 대한 그런 유튜브 내용도 있더라고요. 어쨌든 이거 예를 그냥 든 것 뿐인데 어, 정말 스폰서가 입장에서 어떤 파트너가 최고의 파트너냐? 어, 그냥 고분고분 내 말 잘 듣고 이런 파트너가 정말 최고 파트너가 아니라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도전을 주는 파트너가 최고의 파트너가 아닌가, 오늘 좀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이 좀 사업을 좀 주도적으로 하시면서 어, 스폰서를 믿고 따르고 또 팔로우십을 발휘하는 것도 좋지만 어, 이 사업은 자기 사업이거든요. 무조건 셀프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어야 돼요.
어, 셀프 리더십, 셀프 리더십을 갖고 있으면서 어떤 followership을 또 가지고 또 그렇게 followership을 갖고 있는 분들이 또 누군가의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부분 좀 말씀을 드리고, 이제 오늘은 이런 비즈니스 아침 단상으로 어, 어떤 스폰서 입장에서 어떤 파트너가 최고 파트너일까라는 주제로 어, 좀 간단하게 얘기를 좀 하면서 좀 시작해.